여권을 만들기 위해 새벽부터 줄을 서고 주민등록등본 발급을 위해 관공서를 찾아 1시간을 기다리고 버스나 지하철을 탈 때마다 각자 다른 표를 끊어야 대중교통을 탈 수 있던 세상. 상상이 가능하신가요? 오늘날엔 상상할 수 없는 생활들이 몇 년 전까지는 실제로 일어났던 일들이었습니다. 이런 불편함이 사라진 건 이것이 등장하고 나서부터인데요. 바로 전자정부입니다. 전자정부란 정보통신기술, 즉 IT 기술을 활용하여 행정기관의 사무를 전자화한 정부 시스템을 말합니다. 창금코퍼레이션은 체계적인 과정으로 진행되는 맞춤형 컨설팅 시스템으로 생산성 향상과 경비 절감의 최적화, 양질의 제품 생산을 약속드립니다. 다양한 용접 컨디션에 맞춰 용접 소재에 맞는 형태 검토 후 시편 테스트와 함께 기술 보안 및 안정적인 신뢰감을 드리는 맞춤형 컨설팅 시스템을 진행하여 고객의 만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